술 먹으면 오늘 오늘 먹고 생각을 해봐.
<laughs>
난 코로나 부작용 같아.
그치, 나도.
잠 오는 게.
난 잠 안 오는 게 코로나 부작용 같은데.
<laughs> 아, 그래?
아, 근데 이 집은 육회가 나왔어. 아, 완전 팔팔 끓어.
금요일에 먹자 저게. 아니 뭐 화이트 아 뭐냐 카스 아 카스 말고 테라 네 테라 하나.
테라? 한 잔은 국룰이지.
오.
짠. 초밥은 그 장어초밥 먹으려고 이만큼 남겼어.
알았어.
또 말아줄까?
아니 그냥 그 상태로 줘.
맥주는?
내가 막 타 먹을래. 좀만 더, 좀만 더, 좀만 더.
뭐 얼마나.
됐어.
또, 또 허세 시작했네, 또.
<laughs> 아니야, 아니.
그러다 또 후. 이게 맞나 싶어서. <laughs> 다 흘리죠? <laughs> 짠.
성시경이 되고 싶었던 남자.
<laughs>
아, 성시경이 되고 싶었던 남자. 엔드.
<laughs> 한 잔만.
<laughs> 에이, 입맛 떨어지게.
<laughs> 인삼주, 인삼주.
<laughs> 황금주라 해줘. 아우, 인삼주 얘기를 하지 마.
음, 음, 양념이 막 진하지가 않네.
응.
맛있어. 지금 더 어렵지. 더 외울 것도 많고.
일하는 것도 짜증나지.
응, 처음으로 했지. 아, 그리고 그 추억의 도나스 너무 맛있어.
일단 도너스 좀 사가.
짠. 그럼 이거 먹, 먹을까?
안
<laughs> 식전죽.
아닌가?
아, 두릅?
이름 아닌가?
맞아? 아, 이거 런닝맨에서 전소민이 방구 껴가지고 걔 별명 두릅 됐잖아.
아, 나 진짜 육사시미가 너무 먹고 싶은 거야.
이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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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모.
보자, 보자.
네.
아, 너무 예쁘게 주셨는데?
두릅두릅두릅이라고.
뭐야?
나 이거.
그래.
삼자 노래방? <laughs>
우리 저번에 시간 없어서 못 간 거 알지? 얘는 완전히 그냥 살밖에 없는데? 다이어트 아니야, 이거는?
다이어트지, 다이어트.
<laughs> 소스가 좀 많기는 하네.
응? 아주 좋아. 나온대?
응, 당연하지. <laughs> 뭐 얼마나 잘 던지나 보자.
넌 뒤졌어. 소원 내기다.
<laughs> 아, 뭘 소원내기야, 이거 아니지.
소원 내기를 했잖아.
아니, 이거랑 저거.
사격이랑 두 개 다 합해서.
응.
Yes! 응. 잘 가, 잘 가고. 아! 그냥 소원을 주겠다는 말이죠. 그렇죠. 십사 점밖에 안 되죠. 삼십 점! 오, 다 따라왔어. 뭐야?
나도 한다면 한다고.
어머, 내가 이겼네.
<laughs> 우와, 약간 오감자 같이 생겼네.
그치? 은근 바게트.
응. 짠!
짠.
음, 초코퐁당.
맛있을 것 같아.
추억의 도나스.
응.
음!
초코, 초코, 초코 완전 성덕이었을 때.
어, 방금 귀가 뚫렸어. 방금 내 박수 소리.
그래? <laughs> 맛있어.
맞지?
롤 브레드?
이거 맛이 어떠냐면은
달고나 맛 아니야?
음 아니야.
완전 달고나 맛인데? 어, 내 스타일 진짜 아니야.
약간 내가 맞아 피자 선생이라고.
개 귀여워.
<laughs> 어, 귀엽지?
이거 보노보노 아니야?
아니야. 귀엽지?
응.
이거는 치즈 스틱.
이거 리브 이벤트야?
응. 이거 내가 사진 찍어서 보낼 거야.
응. 짠.
원샷?
원샷.
어 괜찮아. 딴 거 먹어. 괜찮아.
사람들 고생한다고 사장님께서 격려 차원에서 저희 저녁 사주셨습니다. 근데 저희 막내 직원이 휴대폰을 놔두고 오는 바람에
그래요? 아, 그럼 진즉에 그렇다고 말을 할 것이.
근데 그 소문 사실이에요? 회장님 머리 가발.
아니, 저희 사장님 그런 분 아니고요. 굉장히 자상하고 젠틀하십니다.
아니 나 이제 타려고 하는데 아 왜? 아니 너 저번에 회사에서 상 받았을 때 저도 받은 거 있잖아. 여보 그거 어쩌었어?
여보. 아, 근처야. 생각을 해서 타당성이 저기 중복 정답인 경우 아, 저기 그 어, 뭐 어, 육 번 자, 어, 육, 오 번 같은 경우 어, 뭐 합격 몇 케이브이인가 상용 동력.
음.
신하리.
하리 씨 남자친구이자 지오푸드 대표 강태무라고 합니다.
이름이 뭐가 중요해요. 그런 형식적인 얽매이지 말고 꽃 본연의 아름다움에 충실하자. 나는 이게 맞아요? 미안해. 잠깐 차 좀 옆에 세워줄래?
그만 들어가 보세요, 회장님.
다 그랬을 거예요.
나의 눈빛이 내가 지금 느끼는 내 맘이 Oh my oh my god 그냥 세우고 있어 눈에 비친 나를.
아씨.
안녕.
짠.
과연 어떨까나? 베란다에 잘 거야. 오경. 소주 소주 깨도 되는 했잖아.
일단 맞네.
네? 우리는 샤스 여러분 목살 보세요. 원래 맛있는 술에는 맛있는 안. 뭐 이렇게 맛있어. 뭐 이렇게 맛있어. 그거 맛있어. 그거 맛있어. 그러면은 룰을 너무 삼겹살 너무 하기 힘들.
행복하길 바라실 거예요.
나는
저 남친이란 사람 지오푸드 사장임.
어, 뭐 쇼크에 그 양다리 쪽팔리네. 나 어, 너 때문이 아니라 때려요. 이거 너무 알아.
아, 충분하지 말고.
그러게.
두건이랑 사귄다네?
나랑 양다리 걸치는 바람에 누가 폭로하고 날.
야, 어디다 정신이 팔려? 갑자기 이렇게 말이 체를 이렇게 나온 거 심심해서 회사도 못하게 하시니까 별수 없죠.
골든벨을 울려. 왜긴? 너 얘기 다 까발려질까봐 그랬지? 이게
라고 생각하니까 속이 다 후련한 거죠. 앞으로 사람들한테 잘해주고 당당하게 하리 씨 만나고 우리 결혼
때까지 미국 지사에 이 년만 있어. 그 뒤에도 마음 변하지 않으면 그때 내 인정해주지.
결혼? 벌써 잘렸겠지. 오늘 손주랑 사귀면서.
지금 회사 하시게요. 일단 회장님 한 보여주실 때까지 기다리시는 게.
그 얘기를 왜 튀어나와가지고.
전화 안 받는데요.
두 사람 사귀 계속 지역부대 있어야 되는 건가? 다른 회사로 옮길 수는 없고. 집에도 없고.
많이 어울려요.
아니, 너무 처음 보는 모습이야.
아무것도 아니에요, 너.
아, 내 선물이구나. 반지?
음.
저
여기 왜죠? 불안했고요. 그래서 이렇게 만나게 됐습니다. 하지만 미안합니다.
이참에 그 이사실에 네 자리 하나 만들까 해. 네가 유정이보다 못할 게.
아니, 직원들 보면 어쩌려고요. 좀 좁혀보았는데 대중적으로 호불호가 갈릴 것 같아서 고민하에 있습니다.
그 오찬 모임 끝내고 이동 중에 갑자기 혈압이 막 오르셔가지고.
그래, 나 이번에 드니까 좀 놀라는 눈치야. 자, 다 해줘. 태웅 녀석 걱정 먹고 알았지?
아무래도 이대로 가만히 있으면 안 되겠어요.
아니, 됐어요. 어서 돌아가라니까.
왜, 왜 그래요?
사표냈어요. 속 시원할 거라고 생각.
언제 그렇게 했어요? 회장님이 제 앞으로 증인
써와요.
걱정 마요.
아이고, 뭐, 그럼 내가 너무 시적에 아, 이거 참. 자, 봐요.
진짜 회장님이 제가 직접 잡으신 거예요?
아, 그럼 내가 잡지 누가 잡? 참나.
어려워요.
어, 그때 그 양장피 같은 거 없네, 이제. 아, 그거 뭐 개 마음에 들었는데.
형수는 깨달아.
냄새 좋아. 내일 오후 출근이야?
어.
잘 됐다. 또 시작이네. 오늘은 저 컨셉 내가 제일 싫어하는 컨셉 나왔어. 겁나 까불면서 싫은데 싫은데 이.
빠니.
맛있다.
음.
맛있다. 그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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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는 그냥이지.
음, 음, 맛있어.
짝갈비. 음. 겁맛탱인데? 응. 오지게 많이 뿌리네.
매콤해야지.
<laughs> 그치?
인정?
뚜뚜야. 그래서
사회적 거리두기 하자고.
짝퉁인지 모르겠지만
다음 주부터는 아예 이십사 시간 풀린다는데. 오늘 짜증의 귀신이다. <laughs>
내가 왜 아, 아닌데. 잠을 별로 못 잤어.
이상한 거 원래 자꾸 뭐 시켰는데 존나 맛없다 그러고 뭐.
어, 원래 이렇게 안 나왔는데.
어, 원래 이렇게 반토막씩 주지 않나?
그냥 좀 통통 이렇게 주자. 통으로. 아, 껍데기 너무 좋은데. 아, 근데 좀 탔다, 많이.
봐. 밖에 나온 거 아들한테도 잘 안 맡기잖아.
맛있네.
아, 맛있기는 한데 좀 많이 탔어. 음, 껍데기 맛있다. 완전 말랑해. 와, 와우.
하던 프로젝트를 그만하고
와, 씨. 미친.
쿠퍼티노에서 프로젝트 평가할 때 엘지노텍이랑 그렇게 했는데 양산이 일 년 미뤄진 거야. 그러니까 코, 아, 시스템 돈 없어가지고 내가 한 사, 오 개월
와. 이게 새우깡?
맛있어.
그것 때문에 한 거 아닌데 이게 꾹 치고 아무것도 안 하고 폰한테 물어봐서 그래도 이게
기름 맛이야. 도나스.
응, 박스 제로 갖고 와.
박스채로?
<laughs>
그래, 박스채로 가자. <laughs>
고마워.
이거는 진짜 뭐 거의 포장마차 오뎅 느낌이네.
<laughs> 맞아. 인정.
서비스 너무 많이 받았어.
그 양장피 얘기하는 거 보고서.
그니까.
계란.
귀엽다, 이거. 노른자.
음.